네, 반갑습니다. 상한가 비기 군단장 상비군TV입니다. 상비군TV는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특징주 등 여러가지 이슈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경기 부양을 위해서 이 그린 뉴딜과 디지털 뉴딜 등 우리나라에 대해서 뉴딜 정책을 많이 실시해 왔는데요. 어제 발표된 한국판 뉴딜 지수 관련된 소식과 그리고 뉴딜 정책에 170조 원을 투입한다라고 하는 소식, 이 두 가지 소식으로 인해서 오늘 이 한국판 주식에서도 관련주들이 꽤 큰 상승을 보여준 하루였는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된 뉴스 그리고 관련주들 흐름까지 한번 짚고 넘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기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어제 9월 3일 날 한국판 뉴딜 정책 관련 회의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뉴딜 펀드와 뉴딜 금융으로 한국 경제의 미래를 열겠다 라는 내용입니다. 크게 보시게 되면 재정과 정책금융, 민간금융 3대의 축으로 한국판 뉴딜의 성공을 이끌겠다라는 내용이고요. 국민 참여형 뉴딜 펀드와 뉴딜 인프라 펀드 그리고 민간 뉴딜 펀드까지 동시에 가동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보시게 되면 정책금융의 100조 원 그리고 민간금융의 70조 원, 총 도합 170조 원의 규모의 한국판 뉴딜 프로젝트가 가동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이 170조 원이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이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정책형, 아까 나왔었죠. 정책형 뉴딜 펀드는 20조 원 규모이고요. 한국판 뉴딜 분야에 이제 투자가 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뉴딜 인프라 펀드 관련해서는 뉴딜 정책을 사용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세제 혜택을 주는, 그러니까 사회 기반 시설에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세제 혜택을 마련해 주는 그런 뉴딜 인프라 펀드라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해야 할 것이 K 뉴딜 지수를 해가지고 우리나라만의 K 뉴딜 지수를 개발해서 이 지수에 투자할 수 있는 상품까지도 개발할 계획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뉴딜 지수라는 게 상당히 주목할 만한 포인트라 할 수 있겠고요. 이것이 또 어떤 것인지 보겠습니다. K 뉴딜 지수라고 하는 게 있는데 보시게 되면 5개의 종류가 있어요. 바이오, 배터리, 인터넷, 그리고 게임, 마지막으로 그린 뉴딜까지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보게 되면 4개 지수 나와 있죠. 2차전지 K 뉴딜 지수와 바이오, 인터넷, 게임 이렇게 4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 4가지 지수 안에는 각각 하나의 진짜 ETF나 펀드처럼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ETF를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는 분도 계실 거예요. 자, ETF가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에서 국내 증시 오셔가지고 ETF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쫙 뜨게 되는데요. 상장 지수 펀드라 해서 어떤 기초 지수, 섹터별로 나눠져 있는 지수의 대표 종목들을 모아놓은 어떤 주식과 그리고 펀드의 두 개의 장점만을 붙인 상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지수 ETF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실제 지수에 투자할 수 있는 ETF도 나와 있고, 그리고 뭐 원유, 옛날 유명했었죠. 원유랑 차이나, 중국이나 해외도 다 투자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섹터들이 다 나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ETF와 비슷한 그런 지수형 펀드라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도 다 나와 있을 건데 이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40개 종목이 포함되게 되죠. 그러니까 10개 종목이 하나의 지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총 4종이 나와 있고요. 보시게 되면 2차전지 쪽에는 아시는 것처럼 LG화학이나 삼성 SDI, 뭐 여러가지 대형주들의 배터리 관련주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바이오, 인터넷, 그리고 게임까지 다 나와 있는데 이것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면 찾을 수 있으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리스트들은 한 번씩 보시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지수가 어떤 거냐 하면은 바로 그린 뉴딜입니다. 오늘 상승이 꽤 크게 나와 주었던 이 풍력이랑 태양광 쪽, 이런 친환경 에너지 쪽 섹터인데요. 이 그린 뉴딜 지수 자체도 12월 달까지 상장을 앞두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런 탄소 효율 관련된 그린 뉴딜 지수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좀 주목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대표적인 지수를 알아보았고요. 이 다섯 가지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그리고 마지막 그린 뉴딜까지, 이것이 이 우리나라 한국판 뉴딜 사업의 핵심 분야다라는 거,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과 관련된 애들 중에서 기업들이 170조 원을 빨아들일 애들이니까 이 안에서 우리나라 혁신 산업의 성장 동력이 될 만한 기업들을 선별해서 투자하시는 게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지름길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관련해가지고 차트 오늘 한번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상한가가 나온 종목이 몇 개 있었는데, 자, 오늘 이제 어제 나왔던 이 기사에 불구하고 꽤 크게 나오지 못했던 상승 흐름이 오늘 나오면서 조금 풍력 쪽으로, 풍력과 태양광 쪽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어제만 해도 발표했던 이 기사에서도 크게 상승하지 못했었거든요. 뭐 유니슨도 그렇고 동국 S&C라든지 뭐 씨에스베어링 이런 애들이 봤을 때에도 어제만 해도 분명히 시세가 나오지 못했거든요. 정책 발표 자체는 어제 낮에 이루어졌거든요. 어제 오전에도 홍남기 기획재정부 장관이 어제 이제 발표를 하면서 나왔던 상승 흐름에서는 꽤 약한, 뭐 나와 아무리 뭐 얘기를 해도 별 반응이 없었던 시시콜콜했던 반응이었는데, 갑자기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풍력 관련 애들이 오늘 이렇게 한번 큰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아무래도 이것과 관련된 것은 이 그린 뉴딜 지수를 이제 다음 달 말에 출시한다라는 그런 소식 때문에 나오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제만 해도 나오지 않았던 이런 뉴스들이 오늘 다시 한번 나오면서 어제의 탄력을 이어받으면서 이렇게 상승을 보여준 모습이고요. 자, 대장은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유니슨이 가장 큰 대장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아이들도 보시게 되면은, 자, 예전부터 이제 거래량이 딱 터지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6월 달부터 해서 그린 뉴딜이 계속 각광을 받으면서 상승세를 계속하고 있는데, 유니슨도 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사실 towering 자체에서 풍력 타워를 만들고 있는 업체인데, 풍력 타워에 들어가는 터빈과 그리고 태양광 관련된 회사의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그 친환경에 대한 어떤 큰 정책주라 볼 수 있겠고요. 예전에도 뭐 말이 많았었던 기업이긴 했지만 자체 실적이 계속 적자를 기록하면서 엄청나게 2018년도부터 계속 우하향을 하다가 정말 드라마틱한 반등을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이때부터 정말 한 5년 동안 진짜 한 3년 넘게 물려 계셨던 분들 계실 건데, 이렇게 오랫동안 물려 있다가 이때 손절하시고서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전고점을 돌파해버리는 차트를 보면서 과연 이때 잘라셨던 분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네, 참 주식의 세계는 참 드라마틱하고도 참 다이나믹한 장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어떤 정책을 따라가는 정책주의 상승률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실적이라든지 이런 모든 수급들을 다 무시하고 올라가기 때문에 정말 주목해 볼 만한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최대한 빠르게 오랫동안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기서 잡아서 빨리 파는 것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어떤 하나의 큰 흐름을 보고서 이렇게 오랫동안 거래량이 줄기 전까지 계속 가져가는 것도 상당히 주목할 만한 필요가 하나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은 이렇게 이 풍력 관련된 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 이 풍력 관련주들 오늘 대장 섹터를 기록한 만큼 다음 주까지도 한번 주목해 볼 만한 좋겠다 생각이 들고, 다음 달 어떻게 이 지수가 발표됨에 따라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대해서도 계속 지켜보면서 관점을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풍력 관련 말고도 태양광 쪽으로 해서 뭐 신성 ENG라던가 신성 ENG 아니면 뭐 OCI 이런 애들도 대형주들도 이렇게 꽤 크게 올라왔거든요. OCI도 예전부터 계속 60만원대 넘었었죠. 월봉으로 보게 되면 60만원대 가던 종목이 이렇게까지 크게 빠졌는데, 뭐 예전같이 다시 올라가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런 큰 대형주도 다시 이렇게 바닥을 잡으면서 올라오고 있는 자리를 보이고 있다. 이 거래량도 이 7500K 750만이죠. 터졌던 이 거래량도 꽤 크게 역대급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어떤 큰 돈의 흐름은 앞으로 상승 추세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 섹터, 태양광과 풍력 관련 한번 관심 종목에 두시고서 다음 주 흐름 지켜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